사랑스러운 고양이 꼭 껴안고 싶고 얼굴로 부비부비 해주고 싶고, 하지만 털 빠짐 때문에 꺼려지는 경험을 한 집사님들 많으시죠? 고양이와 동거를 생각할 때 가장 많이 망설여지거나 꺼려지게 되는 고민거리 일 순위는 바로 고양이의 털 문제입니다. 많은 예비 집사들이 고양이는 너무 사랑스러운데 빠지는 털은 자신이 없다고들 하죠. 사실 고양이 털은 냥이와의 동거 시 집사들에게 여러 가지로 어려움을 주는 대상은 맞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불편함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서적 만족이 그것을 압도하는 대상, 바로 고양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집사들도 편히 살기 위해선 불편을 최소화하여 관리 가능한 범위로 만들도록 해야죠. 오늘은 많은 집사님들의 현실적인 고민거리, 우리의 사랑스러운 고양이 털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인정할 건 인정해야겠죠. 늘어나는 청소 횟수는 불가피합니다. 즉, 청소를 횟수를 상황별로 늘려야 하는데 한 번에 몰아서 하기보다는 짧게 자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하면 아침 저녁 최소 하루 한 번은 진공 청소기를 돌려준다고 생각해 주세요. 로봇 청소기가 있으시다면 마찬가지로 하루 한 번은 돌려주시고 로봇 청소기에 손이 닿지 못하는 곳은 진공 청소기로 해결해 주시고요. 환경에 따라 차이가 있겠지만 봄, 가을은 대표적인 털갈이 시즌입니다. 이때는 털폭탄 시즌으로 빗질도 열심히 해주셔야 하지만 청소도 꾸준히 해서 털들의 집안 침입을 최소화해야 되겠죠. 그리고 가전제품의 도움을 받는 것도 매우 좋습니다. 개인적으로는 고양이와 함께하는 공간에서는 공기청정기로, 그리고 세탁물을 건조해주며 묻은 털을 털어주는 건조기에 큰 도움을 받고 있습니다. 공기청정기는 공기보다 가볍다는 공기 털들이 날아다닐 때 집진 효과로 많은 도움을 줍니다. 특히 가능하다면 화장실 근처에 두시면 냄새와 잡먼지, 털날림 예방까지 꽤나 괜찮은 효과를 보실 거예요. 공기청정기의 청소도 자주 해주셔야 합니다. 흡입구에 적지 않은 털들이 모여 있을 거거든요. 그리고 건조기는 고양이와 함께 껴안고 옆에서 자고 놀아줄 때 옷들에 묻게 되는 털들을 일 차적으로 많은 부분 해결해 줍니다. 세탁기로만 사용 시에는 어쩔 수 없이 털이 묻은 옷들이 서로 섞여 털들을 여기저기 묻게 되고 수건에도 묻어나게 되는데요. 수건만 건조기에 돌려도 털 고민 없이 뽀송한 수건을 사용할 수 있으니 아주 좋답니다. 자, 건조기의 먼지 필터는 매번 청소해 주셔야 돼요. 가끔은 놀랄 정도로 많은 털들이 모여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고양이에게 매일매일 해주는 빗질로도 상당량의 날아다니는 털들을 방지할 수 있답니다. 고양이 빗질은 상호 간의 스킨십으로 관계 형성에도 매우 좋은 영향을 주니 부드럽게 사랑스러운 양이들의 털들을 빗어주세요.
고양이 빗은 다양하게 있습니다. 고양이는 속털을 가지고 있으니 겉에서만 빗어주면 효과가 적어요. 속털까지 빗겨주셔야 하고, 다만 판매되는 고양이 빗들 중 효과가 좋다고 이야기는 하지만 빗질 과정에 고양이 털들을 뜯기듯 빗게 되는 제품은 고양이가 싫어하고 결과적으로 빗질도 꺼리게 될 수 있으니 부드럽게 빗겨주는 빗을 선택해주세요. 음, 우리의 숨 많은 머리를 빗는다고 생각하면 되지 않을까요? 빗질의 가장 좋은 타이밍은 고양이들이 밥 먹고 졸려서 저항이 최소화가 되는 시점입니다. 역시나 인생은 타이밍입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빗질과 청소만으로도 사실 털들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는 상당 부분 줄일 수 있답니다. 또한 고양이 집사들의 필수품 중에 필수품, 돌돌이가 빠질 수 없겠죠? 이 돌돌이는 끈끈이를 활용한 털 제거 제품인데 대부분 테이프형 돌돌이 제품으로 많이 상용화되어 어디서든 쉽게 구하여 쓰실 수 있답니다. 한때 한동훈 전 대표의 돌돌이 사용법이 작은 화제가 된 적이 있었죠. 집사들은 많은 동감을 했지만 다른 한편에서는 오바라느니 누가 저렇게 돌돌이를 쓰느냐느니 했지만 한동훈 전 대표의 개인적 호불호를 떠나 얼굴 돌돌이 저는 백 퍼센트 이해합니다. 얇은 털이 묻으면 간질간질 잘 띄어지지도 않고 사람 환장하겠구나 싶을 때 저렇게 끈끈이에 얼굴을 맡기게 됩니다. 돌돌이를 잘 활용해 주세요. 소파나 카페트 등 진공청소기만으로는 어려운 곳에 아주 유용합니다. 어두운 색의 옷에서는 털 하나하나가 신경 쓰일 수도 있으니 꼼꼼히 살펴서 잘 제거해 주세요. 특히 외출 시에는 현관 주변에 놓고 한 번씩 굴려주세요. 그리고 가능하다면 공간을 분리하는 것도 매우 좋은 방법입니다. 저희 집의 경우는 아이들 방과 침실에서는 접근 금지를 시킵니다. 고양이들과 함께 생활하는 공간은 거실과 주방으로 제한하고 있죠. 처음에는 문 열어달라고 낑낑거리기도 하고 잠시 우는 아이도 있었지만 다행히 금방 적응을 했어요. 가끔 문을 여는 사이 쏙 하고 들어오는 아이들은 잠시의 일탈을 허용해주기도 하죠. 공간 분리의 가장 좋은 점은 외출 시 옷에 묻은 털을 최소화하고 특히 이불이나 옷장의 털 침투를 막을 수 있다는 점이죠. 거실에서는 아이들과 뒹굴더라도 잠자는 곳에서는 털 묻은 옷을 벗어두고 침대를 사용하면 더욱 편안한 잠자리가 된답니다. 비록 잠은 따로 자지만 우리 냥이들과 저희 가족은 서로 행복하게 잘 지내고 있답니다. 공간 분리가 가능한 집사님들은 적극 고려해보세요. 마지막으로 조금 더 여유가 있는 집사님들은 냥이의 밥과 영양에 좀 더 신경을 써주세요. 특히 오메가쓰리 오일이 가장 좋다고 알려져 있답니다. 털의 윤기가 좋아지고 털 빠짐도 감소되어 직접적인 체험을 느낄 수 있다고 하네요. 사료는 곡물 비중이 높거나 부산물이 많은 저가용 사료의 경우 아무래도 털이 푸석해지고 빠짐도 많아지니 적절한 사료를 준비해주세요.
아마도 대부분의 경우 사료의 영양 때문에 문제가 되지는 않을 듯 하고요. 영양제 오메가삼 오일을 급여해주면 좀 더 좋은 영양으로 건강을 챙겨줄 수 있고, 또 집사님들도 좋은 환경을 제공받는 이점도 있으니 고려해주세요. 고양이 털 빠짐은 분명 집사님들에게 매우 불편함을 주는 하나의 원인이 되지만, 그 불편함은 고양이와의 공존을 위해서라면 충분히 관리할 수 있는 영역이라 할 수 있습니다. 위에서 이야기한 청소, 빗질, 돌돌이 사용, 공간 분리, 영양제 급여 등은 우리에게 주는 불편함을 최소화할 수 있는 작은 실천 행동들이며, 이를 통해 관리가 된다면 입양을 고민했거나 털 빠짐에 대해서 걱정을 하셨던 집사님들에게 작은 도움이 되었을 겁니다. 어쨌든 고양이는 사랑입니다.